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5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550쪽입니다. 비대면이지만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네가 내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오늘 주보에 난 본문 말씀은 엘리야와 엘리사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너무 길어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제목을 정한 것이고 실질적인 제목은 이것입니다. 엘리야는 떠났다. 그리고 엘리사가 도착했다입니다. 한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오는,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있어서도 이어져 가야 되는, 그것은 부모를 잇는 자녀가 있어야 되는 것, 그리스도를 믿는 세대가 그 다음 세대에 세대를 전승시켜야 하는 것처럼 오늘 엘리야와 엘리사가 우리에게 주는 그 말씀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참된 지도자가 그 뒤를 이어서 새로운 하나님의 참된 지도자로 시대를 이어가면서 이어가야 되는 것을 이 두 인물을 통해서 오늘 이 본문이 말씀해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참된 지도자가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참된 지도자가 살았던 그 시대가 새롭게 이어져 갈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 5월이라는 달은 참 아름다운 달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19가 아직도 우리를 이렇게 위협하고 있지만 이 5월은 우리에게 그 가운데서도 굉장히 따뜻함을 느끼게 합니다. 물론 우리의 체온이 지금 올라가면 안 된다고 하지만 우리의 영혼의 온도는 따뜻할수록 좋지 않겠습니까? 가족을 깊이 생각하는, 자녀를 깊이 생각하는 달이고 또 부모를 깊이 생각하는 달입니다. 그러면서 또 어떤 달이기도 하냐면은 스승을 생각하게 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참되게 지혜로운 자는 계속 쉬지 않고 배우는 사람이다. 뭐 이런 명언이 있는데, 여러분 사실 우리 교인들 중에서는 저보다 연배가 훨씬 많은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제 인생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리면은 그 수많은 사람을 저도 나름대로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느낀 건데 어떠한 사람에게도 배울 것이 없는 사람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많은 것을 배울 것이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배울 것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배울 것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또 뭐죠? 어떤 사람에게 우리는 한 가지라도 배울 것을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배워야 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학생이면서 또 우리 모두는 누구에겐가 한 가지라도 배울 것을 줄 수 있는 그런 스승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엘리야와 엘리사가 우리에게 더 간절히 요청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위기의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이겨나가야 되는가, 이런 심각한 고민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위기라는 것은 우리를 참 두렵게 합니다. 사실 인류는 어느 누구도 특히 21세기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 바이러스라는 것으로 이렇게 무기력해질지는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시간 우리가 그 바이러스의 위협 앞에 놓여 있을 줄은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벌써 1년이 훨씬 지나서 1년 반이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 상상이나 있겠습니까? 우리는 작년에 연초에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위협을 받을 때 작년에 이것은 우리가 끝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직도 우리는 위협 속에 있습니다. 다행히 백신 접종이 우리에게 일말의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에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백신 접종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이 위협으로부터 어느 정도 벗어나지 않을까, 이런 소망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백신의 위협, 코로나의 위협은 우리에게 어떤, 인류에게 어떤 두려움을 갖게 했냐면은 이 예상치 못했던, 그리고 예상치 못했던 이 긴 시간에 이런 위협들이 또 어떤 형태로 우리 인류에게 올지 모른다. 이 코로나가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잠잠해진 다음에 우리 모두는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다. 또 어떤 위기가 우리에게 올지 모른다. 이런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때가 이렇게 위기에 봉착할수록 우리는 무엇을 갈망하냐면은 이러한 위기들을 잘 풀어갈 수 있는 그런 해결책을 가져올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갈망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엘리야와 엘리사를 마침 스승의 주일을 맞이해서 귀한 스승이 또 귀하게 자기의 대를 이어갈 수 있는 인물을 또 잘 키워서 그 인물에게 바톤을 넘길 수 있는 바로 이 두 인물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갈망하는 위기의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이 위기를 또 이어갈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입니다. 엘리야는 성경에 보면은 사무엘에 필적할 만한 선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엘리야의 시대는, 어쩌면 엘리야는 사무엘보다 더 힘든 시대를 살은 게 아닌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였습니다. 그리고 사사시대에서 왕정으로 가는 그 과도기에 그 임무를, 그 소임을 충실하게 수행해낸 그런 사사이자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사울 왕을 세우는 일을, 그리고 다윗에게 기름 붓는 일을 이 사무엘이 그 일을 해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엘리야가 어쩌면 사무엘보다 더 힘든, 더 위기의 시대를 살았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라고 할 수 있냐면은, 또 아니다 이렇게 말하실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은 사무엘은 왕정이 없는 사사 시대의 마지막 사사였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의 그 빗발치는 요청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사울에게 왕이 되게 하십니다. 그것을 사무엘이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것은 분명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우상을 섬기는 왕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시대에 있을 때 그 유명한 아합왕, 아합과 이세벨, 엘리야와 더불어서 그의 명성이 자자하죠. 그들의 명성도. 엘리야가 살았던 시대의 왕은 뭐냐면은 우상을 숭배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면에서 엘리야가 좀 더 위기의 시대를 살았다고, 사무엘 시대보다 위기의 시대를 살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살았던 시대에는 왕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시대였고 그 우상 숭배의 정도가 아주 깊어졌습니다. 정도가 아주 넘치고 지나치게 넘치고 넘쳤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숨을 죽이고 숨어 있어야 됐습니다. 왜? 잡아 죽일까 봐. 그래서 그 엘리야가 살았던 시대는 우상 숭배가 만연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 시대에서 이 엘리야는 하나님의 선지자로 자기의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유명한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가뭄이 극심하게 들고, 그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노여워해서 이 북이스라엘의 그 가뭄을 들게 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 엘리야가 이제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제사장들과 850명이나 되는 제사장들과 함께 아합과 이세벨 앞에서 누가 참 신인지를 보여주는 바로 그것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두려운 순간이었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두려운 순간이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자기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그 심부름 역할을 충실하게 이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엘리야는 이 바알의 그 850명과 단에 서서 싸울 때 굉장히 고독했습니다. 1대 850, 1대 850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합과 이세벨의 그 호위 속에 있는 이 850은 상징적인 숫자일 뿐입니다. 가시적으로 이스라엘에 보여지는 사람들은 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850대 1이라고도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더 많은 숫자, 그죠? 더 많은 숫자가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850명을 다 죽여버리죠. 하나님의 불이 내려오고 거기서 이제 그 도망을 못 가게 하고 그들을 죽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비를 내린다고 얘기합니다. 이런 엄청난 싸움을 할 정도로 엄청나게 피폐한 곳, 우상이 완전히 씌워 있는 곳, 이게 북이스라엘이었습니다. 이러한 북이스라엘을 남겨두고 엘리야는 이제 그 하나님께서 세대를 교체하는 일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그 본문 말씀이야말로 이제 그 왕들도 죽고 아합은 죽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아하시야 왕 때까지 엘리야는 이렇게 그 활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엘리사를 갖다가 너의 후임자로 그를 삼어라, 이렇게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그 본문 말씀입니다. 과연 엘리야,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서 엘리야가 엘리사를 갖다가 불러서 그를 자기의 그 후계자로 삼아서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르고 이렇게 수종을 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엘리사와 엘리야, 갑작스럽게 북이스라엘이 새로운 땅으로 새롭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국가로 이렇게 갔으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엘리야를 뒤를 잇는 그 선지자 역시 엘리야만큼의 그 역할을 감당해 내지 않는다면은 엘리야가 힘써서 이룩한 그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한 그것이 계속 이어진다고는 아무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모두는 한 가지라도 모두에게 줄 수 있는 우리 모두는 우리의 선생으로서의 소임을 다 해야 됩니다. 선생의 소임을 갖지 않은 자는 저는 한 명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에게 남들이 배울 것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배울 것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이 엘리사가 과연 엘리야의 그 뒤를 이어서 그 일을 잘 감당을 할 수 있었을까? 엘리야는 그 엘리사를 그 마지막 수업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2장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은 엘리야의 시대로 끝을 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는 엘리야가 떠나고 엘리사의 시대가 도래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어떻게 불려가실 것을 알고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열왕기하 2장에 보면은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2장 1절, 열왕기하 2장 1절을 보면은 이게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길갈에 머무르고 있던 엘리야는 여호와께서 본인을 회오리 바람으로 올리신다는 것을 알고 엘리야와 더불어, 엘리야 너 여기 있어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엘리야와 더불어 이렇게 길갈에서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뭐라 그러냐면은 너는 여기에 머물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선택하게 하는 거죠. 그럴 때 나는 베델로 하나님께서 보내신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라 그러냐면은 여호와께서 살아계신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면서 베델로 같이 갑니다. 베델에는 또 누가 있냐면 선지자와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보면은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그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에 올리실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마 엘리야에게 말하지 말고 잠잠하라 엘리사에게 이랬던 것은 깊은 이 엘리야가 이 떠나가면서 깊은 묵상 속에서 떠나가게 하는 것을 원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엘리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여리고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너는 여기에 머물러라. 아까 베델에 간다 그럴 때 머물라, 길갈에서 머물라 그럴 때 똑같은 얘기를 엘리사는 합니다. 저는 같이 갑니다. 그래서 또 여리고에 갔더니 여리고 갔을 때 그 선지자와 그 생도들이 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엘리사는 똑같이 너희들은 엘리야에게 그냥 잠잠하라. 나도 다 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면서 또 엘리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요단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신다. 너는 여기에 있어라. 그랬더니 뭐라 그러냐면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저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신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러면서 또 같이 갑니다. 이 선지자와 생도들이 멀리 서서 그 두 사람을 바라보게 됩니다. 두 사람은 이 요단가에 섰습니다. 우리가 지금 봤던 장소들이 뭐냐면은 길갈, 그 다음에 또 어디죠? 베델, 그 다음에 여리고, 그리고 요단에 이렇게 왔습니다. 길갈과 베델과 여리고는 이 구약을 깊이 연구하는 그 구약 학자들에 의하면, 그리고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이곳은 바로 그 선지자들을 양성하는 학교, 오늘날 말하면 신학교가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소들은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왜? 길갈은 뭐죠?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앞두고 요단강을 건너왔을 때 처음 머물렀던 곳이죠. 그리고 우리가 저곳을 정복해야 된다. 굉장히 의미 있는 곳이죠. 베델은 또 뭐죠? 아브라함 시대부터 또 야곱의 시대부터 너무나 중요한 그런 기도의 장소, 아주 중요한 그런 장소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중요한 장소에 바로 이제 이렇게 그 죽음의 여정 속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신앙을 견고하게 했던 그 장소들을 하나하나 거쳐서 여기까지 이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장소 앞에서 이제 마지막 종착지가 요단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럴 때 엘리사가 이르기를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이렇게 간구하는 것을 봅니다. 그럴 때 엘리야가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구나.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이렇게 말하는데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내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보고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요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엘리야가 행하는 일들이, 엘리야가 갑절에, 엘리야가 왜 갑절의 것을 구하였을까? 더 큰 역사를 나타내서 스승을 넘어서는 그런 말을 듣기 위해서였을까? 그렇게 생각되지 않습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선생님이 갖고 있는 능력에 그것만으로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갑절을 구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그 뒤를 이어서 출중한 선지자의 소임을 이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한 시대가 다음 세대를 잘 이어간, 제자를 잘 이어가게 한 이것을 바라보면서 스승의 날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스승입니다. 스승의 소임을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나에게 한 가지라도 내게 누군가에게 스승이 될 수 있다면 나는 그 소임을 감당해야 되는 거구나.
스승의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그 소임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생님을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또 선생이 돼야 되는 소임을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 이 모든 것을 깊이 생각하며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잘 시대를 이어가게 한 것처럼 저희도 이 위기의 시대에 그 역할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